자, 우리 먼저 프로이트의 고전적 정신분석부터 가보죠. 삼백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제가 소제목으로 현대 심리학의 뜨거운 감자다 이렇게 표현했죠. 그리고 최초의 심리치료 이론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뜨거운 감자라고 했던 거는요, 감자는 뜨거워야 제맛인데 너무 뜨거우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고 감자를 다 식은 감자를 먹는 것도 그것도 참 고역이라서 먹을 수도 없고 뱉을 수도 없는 그런 애매한 상황이 바로 정신분석입니다. 심리학에서는. 그 이유가 좀 아까 말씀드렸던 과학적으로 접근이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정신분석이 시작되었느냐? 그 시작부터 보시죠. 프로이트가 현장에서 환자들을 많이 만났을 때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히스테리 환자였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히스테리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런 노처녀 히스테리 같은 히스테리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성격장애 중에서 연기성 성격장애에 해당하는 사람들이고, 여기서 말하는 히스테리는 실제로 신체적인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인 겁니다. 팔이 굳었습니다. 청각이 귀가 안 들려요. 그리고 앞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코에서 계속 안 좋은 냄새들이 나기도 합니다. 병원에 가서 이비인후과, 다음에 또 신경과 검사를 했는데도 이상이 없어요. 의학적으로는. 그러니까 당시에 수많은 의사들은 이 환자들을 꾀병이라고 치부했습니다. 근데 프로이트는 이 사람들을 보니까 아무리 봐도 꾀병과는 다른 거예요. 분명히 이 사람들은 고통을 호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일부 의사들이 최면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증상을 만들기도 하고 없애기도 한다는 걸 발견하고 그런 최면을 공부하러 갑니다. 그리고 최면 상태에서 어떤 의사들이 환자를 데려다가 팔도 굳게 만들고 시력도 잃게 만들고 그리고 잃었던 시력을 찾게도 만들고 이런 거를 보면서 최면을 배워와서 본격적으로 히스테리 환자들에게 치료를 시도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최면에 걸리는 것도 아니고 최면을 통해서 증상을 없애놨더니 그 증상이 재발하기도 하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최면을 포기하고 자유연상이라는 방법으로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무의식을 접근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자유연상은 뭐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를 어떠한 검열도 없이 그대로 계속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성적인 것이든 그게 공격적인 것이든 그게 당신을 수치스럽게 하더라도 걸러내지 말고 계속 떠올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떠올리다 보면은 이 사람에게 있는 자기도 모르는 자신의 마음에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이트는 히스테리아 환자들이 이런 증상을 만드는 거는 자기도 모르는 자기 마음이 있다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의식으로 불쑥 올라오려고 할 때 그게 불편하니까 그 불쑥 올라오려는 그런 것들을 증상으로 바꿔버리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의 의식으로 올라오려는 무의식을 평소에 꾹꾹 누르고 살지 말고 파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튀어 올라올 거 우리가 직면하자. 그래서 미리 그냥 확인해 버리자. 그래서 우리 마음을 강하게 만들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온갖 쓰레기 같은 성적인, 공격적인 분노, 그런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편입시켜 버려서 우리 마음이 곪지 않도록 하자는 게 프로이트의 생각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보고 싶지 않은 무의식을 들어가는 방법으로 자유연상을 썼던 천팔백구십육 년을 정신분석의 시작이라고 바로 잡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왜 도대체 자기도 모르는 자기의 마음이 생겼겠느냐? 그것은 이때 문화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때 문화는요, 외면의 아름다움을 추구했던 빅토리아 문화입니다. 빅토리아 문화의 아이콘은 코르셋입니다. 지금 여-, 현대 여성들이 입는 그런 몸매를 보정하는 정도의 코르셋이 아니라 코끼리 상아로 만들어서 극단적으로 허리, 다, 개미 허리 이거를 만들었던. 그래서 이 코르셋 빅토리아 문화권 구글에 넣고 검색하면요, 사진이 나오는데 이때 당시 여성들 척추측만이 진짜 이렇게 휘어져요, 막 뼈가. 그래서 숨을 <gasps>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서 하녀들이 두세 명 넓어서 코끼리 상으로 다 그걸 쪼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뼈가 다 어긋날 정도로. 그래서 왜 옛날 영화 보면은 개미 허리에다가 펑, 펑퍼짐한 이 치마 있잖아요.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속은 완전히 썩어 문드러지는. 쉽게 말해서 내면의 욕구들은 억압해야 됐던. 그러니까 그런 욕구가 떠올라도 표현할 수가 없었죠. 근데 그런 욕구는 그대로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내면의 것들을요, 숨기기 시작한 겁니다. 대표적으로 성이 그렇습니다. 성. 성적인 욕구가 있는데 그걸 표현을 못하니까 마음속에 처박아 놓은 거예요. 근데 처박아 놓은 그 마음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우리의 의식으로 떠올라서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요구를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처박아놨는데 그걸 다시 올라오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러니까 불편한 마음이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증상을 만들어버려서 에너지를 증상 쪽으로 뺏기게 하고 이 마음은 또 외면해버리는, 그게 바로 히스테리아라는 거죠. 근데 프로이트는 이 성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라면, 이게 인간의 모습이라면 받아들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이 오기 언제부터 있었냐? 물리학의 법칙을 이용해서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응용해서 성욕은 갑자기 어느 순간 우리에게 들어온 게 아니다. 원래부터 있던 거다. 그럼 언제부터 있었겠느냐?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분명히 처음부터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언제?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어린 아이들도 성욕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해버립니다. 그게 바로 심리성적 발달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당시 사람들이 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언급하면 안 되는 거, 더러운 거, 지저분한 거, 어? 저급한 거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어린아이들에게 있다고? 이러니까 프로이트 네가 미쳤구나, 네가 어, 제정신이 아니구나, 애들한테 성욕이 있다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프로이트는 성이 왜? 그게 어떤데? 그걸 우리가 왜 얘기를 못하는데? 그거 우리한테 다 있는 거잖아. 근데 니네들 겉으로 티 안 내고 다 뒤에서 지저분하게 하잖아. 그러지 말자. 우리 거니까 드러내자는 거예요. 성은 아름다운 거다. 그건 매우 중요한 거다. 인간의 기본이다. 애들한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프로이트가 욕을 먹었던 거는요, 당시의 사회적인 금기에 정면으로 도전을 했던 겁니다. 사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제가 남자와 여자의 성기를 묘사하는 표현을, 표현을 노골적으로 해버리면 여러분 불쾌하게 여기실 거예요. 해볼까? <laughs> 근데 저도 이걸 잘 못하겠어요. 왜? 금기, 금기예요. 그래서 지읒, 지읒, 비읍, 지읒은 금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왜 성기를 나타내는 그 표현이 왜 우린 그렇게 불편한 걸까? 그래서 이 당시의 의사들도요, 성을 나타내는 모든 표현들을 라틴어로 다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우리랑 비슷하죠. 우리는 뭘로 해요? 한자로 하잖아요. 성기, 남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우리가 정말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는 뭡니까? 욕이에요, 욕. 그쵸? 근데 프로이트가 이랬다고, 이 시대에. 근데 프로이트는 그거를 독일어로 다 표현했어요, 강의를 할 때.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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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 지읒을 다 했다니까. 비읍, 지읒, 이거 지읒, 지읒을. 그러니까 아니 의사가 나와서 어? 뭐 어? 나도 해볼까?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 미친 사이코라고 하면서 이제 프로이트가 빈 의사협회에서 제명된 거예요. 근데 그 중심을 하는 사람들이 야, 우리 저 얘기 다 하잖아. 술 먹고 하고 우리끼리 하잖아. 언제 우리가 저걸 왜 숨겨야 되는 거야? 숨긴다고 그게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숨길수록 그 문제는 저, 자꾸만 어떻게 돼요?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욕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있었던 히스테리 그 영상 하나 보실게요. 공장 주인을 사랑하잖아요. 근데 그 자리를 탐내고 싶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하는 게 사회적으로 금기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마음속에 묻어놨다가 엄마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 그것까지 이겨가면서 여기서 버티고 있는데, 그런데 공장 주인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으니까 그 억압된 것들이 이제 자꾸만 냄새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프로이트가 그런 냄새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니까 놀랍게도 그 냄새가 안 나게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손이 마비가 됐는데 손이 마비되는 이유를 해석을 들으니까 마비가 풀리는 거예요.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초기에는. 그래서 프로이트는 우리의 무의식은 그냥 까놓고 드러내자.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그걸 받아들일 수 정도가 돼서 더 이상 증상 같은 거는 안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정신분석의 지지자들 좀 보죠. 기본적으로 유럽에 있는 대중들은 정신분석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죠. 누구나 다가갈 수 있는 정신분석, 누다정. 무슨 얘기냐? 프로이트가 썼던 글은요, 문학작품 같았어요. 그래서 프로이트는 과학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노벨상이 아니라 괴테 문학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의 필력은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그가 썼던 글들이 논리적인 글들이 아니라 은유가 들어간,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요, 프로이트 글을 읽는 게 굉장히 큰 즐거움이었대요. 너무 재밌었대요. 야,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될 수 있구나. 마치 한국 사람들한테 콩쥐팥쥐 이야기가 굉장히 기본적으로 아는 얘기잖아요. 그런 걸 이용해서 막 사람 마음을 설명해 주듯이 하니까 프로이트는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서 그 당시 사람들은 거의 다 프로이트를 지지하는 대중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유럽 내 의사의 권위, 또 성적인 거에 대한 그런 어떤 터부시하는 그런 문화, 이런 것들이 바로 프로이트를 굉장히 고립을 시켰습니다. 근데 유럽 안에서도 소수의 전문가들은 프로이트 편에 섰지만 다수가 프로이트한테 등을 돌렸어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거의 매장당할 위기에 있는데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표현했던 미국의 심리학자 스탠리 홀이 자기가 총장으로 있던 대학교에서 프로이트를 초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 초청받은 프로이트가 거기서 정신분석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 이게 미국에서 폭발적으로 인기가, 이제 폭발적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유럽에서는 거의 사장될 위기에 있다가 미국에서 또 영국에서 대대적인 호응을 얻으면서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게 됐던 거죠. 프로이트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우리 내면의 욕구 추동은요, 성적인 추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성이라는 거는 그 핵심에는 남자의 성기가 여자의 성기 안으로 들어가서 남자가 사정을 하고 여자가 오르가즘을 느끼는 섹스행위 자체도 있지만 프로이트가 말했던 성은 삶입니다. 사실. 삶. 우리나라에도, 아니 한자어에도 성, 성에 뭐가 있어요? 날생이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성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프로이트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은요, 살고자 하는 욕구예요. 잘 살고자 하는 거, 사랑받고 싶은 거, 행복하고 싶은, 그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기본적인 욕구다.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인간 행동을 설명하다가 그걸로 설명이 안 되는 인간 행동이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일 차 대전이에요. 왜 사람들이 서로를 죽이지? 잘 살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이건 아닌데 왜 끊임없이 죽음을 향해 가지? 그리고 프로이트가 일 차 대전에서 자기 아들을 잃었거든요. 그래서 프로이트가 아, 인간에 있는 중요한 욕구 중에 하나가 공격성이구나. 죽음의 주동이구나. 마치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 배우자던 여러분 이성 친구던 친구던 사랑하는 친구가 있어요. 막 잘 지내다가 한번 툭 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화가 나죠. 화가 나는 순간 어떻습니까? 다 필요 없어. 끝내. 그 관계를 만들고 싶어하는 욕구도 있지만 어느 순간에는 다 파괴하고 싶은 욕구도 있어요. 그 파괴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공격성이 타인을 향하면 살인이 되고 자기를 향하면 자살이 되는 겁니다. 애들을 봐도 그래요. 애들도 모래성, 두꺼비집 이런 거 열심히 만들기도 합니다. 블록 가지고 막 쌓기도 해요. 쌓을 때도 재밌지만 뭐 할 때도 재밌어요. 무너뜨려도 재밌는 거예요. 그게 프로이트는 인간에게는 기본적인 욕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지형학적 모형에서 구조 모형으로 이제 발전이 됐고요. 그의 관심이 이제 또 초자아에서 자아로 많이 바뀌게 됐는데요. 이 이야기 그 다음에 이어서 해드릴게요.